앞머리가 이마에 닿겠네.
모자 써서 좀 더 그래.
그래? 됐다. 멍.
대체 누구랑 누가 대화하는 거지?
에?
강아지랑 양파.
강아지가 말하는 거예요? 아, 멍은 강아지가 하고 나머지는 양파가 하는 거예요?
예.
왜 이렇게 편견이 없어?
아하.
당연한 거 아님? 당연히 멍을 그럼 양파가 하고 있겠냐고.
아니,
다음 요리 뭔가요? 감자튀김, 양파튀김. 양파튀김 여기 있고요. 양튀, 치튀 나가시고 그 다음 감튀, 치튀 나가시면 돼요.
오케이.
양튀도 나가고 감튀 하나 나가고 치튀 하나 나가고 감튀는 못하겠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더 많이 할 수 있었는데.
지금 저희 사이드 팀 욕 비난하시는 거예요?
네.
어, 별 세 개 못 받았는데요?
어?
말이 되냐?
에바, 에바예요. 에바입니다.
삼진해바입니다. 대박 아슬하게 됐다.
덮밥이죠?
예쁜 말 써라 좀. 어, 이거 코끼리다. 이거 뭐야?
응. 거시기 아니야?
<laughs>
예쁜 말 써라.
예쁜 말 해줘라 좀.
예쁜 말 써라 좀.
아니, 근데 진짜 저거 보고 코끼리다가 나와? 아, 이게 뭐지? 이러고 했을 것 같은데.
인정.
꿈, 꿈도 희망도 동심도 없는 지옥의 찜 요리에 어서오세요.
아, 찜 요리 안 좋은 추억 너무 많아.
<laughs> 써가지고
썩은 그릇 보내드리고 있어요. 썩은 그릇 끝에 갔어요, 끝에.
이럴 수가.
저희 새우도 안 됐거든요?
저희 찜통이 없어요.
찜통 드렸습니다.
<laughs> 갑자기 말 예쁘게 하는 거 보소.
이거 내주시고요. 저것도 내주시고요. 이것도 내주시고요. 이걸 먼저 내셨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
로봇 고장났죠?
케첩으로 제가 바꿀게요.
<laughs>
즐거워하고 있어요.
이거 내 생각에는 저기 폴샤 자리에 머구가 가야 됨.
아니, 내 생각도 그래.
어, 저기 제일 잘하는 사람이 있어야 됨. <laughs>
<laughs>
그래도 아까보다 잘했네. 어떻게 된 일이지? 체감상 나는 아까가 더, 더 체계적이었던 것 같은데.
그러게, 이번 거 뭔가 애, 막 얼레벌레 했는데.
응.
자리 바꿔?
네, 제가 왼쪽 할게요, 왼쪽 위에.
오케이.
<laughs>
어?
내가 답답해?
아니, 나는 그냥 바쁜가 해서 이제.
헐, 대박.
왜?
터뜨리 강아지 존나 많네.
아이씨.
아,
잔인하노.
존나 웃기다. 재밌다. 아, 요리 안 됐어요? 아, 빨리 날아가고 싶은데.
아유, <laughs> 또 저,
아이씨.
아, 근데 우리 못 넘었다. 이거 천구백 몇 점이었던 것 같은데.
그죠? 헐.
아, 그러네.
어? 우리 잘했는데?
근데 중간에 좀, 그니까,
이번 판 느낌 좋았는데.
요리가 한 번 밀렸어. 그 순서 안 맞아가지고.
재미, 재밌어서 좋, 한 번 더 할 수 있어서 좋음.
때문이구나. <laughs> 제일 열받게 하기. 제일 열심히 한 사람 욕하기.
아, 말 한마디 못하고 설거지 그릇, 설거지 그릇, 설거지 그릇 이거
아, 존나 웃겨. 아. 외나무 다리에 가만히 서 있는 거북이 좀 쫓아내셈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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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 버리는 거 봐. 급기야 그냥 이 꼬라지를 못 보겠다는 듯이.
난죽대. 난죽대.
<laughs> 난죽택하는 모습.
아니, 누가 후라이팬을 여기다 갖다 놓은 거야?
아까보다 잘했네.
천칠백?
응. 우리 최고 점수가 얼만데?
천이백사십칠 점.
천이백사십칠 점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전략을 바꿔야 되나?
이제 내가 세 번째 거 나갈게. 아, 뭐야? 아, 저리 가세요.
튀김기 제자리에 놔두세요.
아, 그거는, <laughs> 그거는 죄송하게 됐네요.
<laughs> 존나 싸움 미친.
그거 두 번째 거 나가줄 수 있어? 그래.
기다려봐, 내가 할게. 엥?
아, 아깝다. 일단,
불 꺼, 이씨.
아니다, 내가 나갈게. 아, 치즈가 없음. 아, 밑에 사람 뭐 하는 거임?
미래가 태어나.
<laughs> 뭐라고?
아, 그런 거였어? <laughs> 존나 오해했음. <laughs> 제가 잘못한 거라고 철석같이 믿었음.
나도, 나도 진짜 철석같이 비고. <laughs> 아, 존나. 아, 개웃기네. 그다음 양파, 소고기 나가면 돼요.
치즈는 필요 없어요.
왜?
아, 존나 웃기다. 별로 까비 아니죠? 하나 더 <laughs> 욕하는데.
<laughs> 욕하는, <laughs> 존나 욕하는 중.
아, 웃겨. 아니, 근데 우리 음식 하나씩 나가는 거 좋았다. 그렇게 하자 또. 태워 먹지 마.
나 한 번도 음식 나 내본 적 없는데?
그러면.
<laughs> 하나씩 나온 게 아니라 이 혼자 냈어.
아, 그래? 그렇다고? 그,
어.
아, 충격적이다.
아이고.
어머, 소화기인 줄 알고.